합니다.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라. 시편 일 편 일 절 이 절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오늘 같이 보셔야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서 십 장입니다. 구약전서 천육십육 쪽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입니다. 예레미야서 십 장 아, 일 절에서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십 장 일 절에서 천육십육 쪽 팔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아, 제가 예레미야 십 장 일 절 먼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집이여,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러 나라의 풍습은 헛된 것이니 삼림에서 벤 나무요 기술공들이 두 손이 도끼로 만든 것이라. 그것이 둥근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며 걸어다니지도 못하므로 사람이 매어야 하느니라. 그것이 들에, 그들에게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이방 사람들의 왕이시여, 주를 경외하지 아니할 자가 누구리이까? 이는 주께 당연한 일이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들의 지혜로운 자들 가운데 주와 같은 이가 없음이니이다. 그들은 다 무지하고 어리석은 것이니 우상의 가르침은 나무뿐이라. 아멘. 옆 사람에 인사합시다. 오늘도 승리합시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여러 나라의 길에, 에, 길을 배우지 말라 그랬습니다. 여러 나라 길을 배우지 말라. 그래서 주된 말씀 어떤 말씀이냐면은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 섬겨라. 그런데 왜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 섬기라 했을까? 반드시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기 이십 장에 하나님의 최초의 십계명의 말씀을 주십니다.
거기에서 일 계명, 이 계명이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는 계명이죠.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적으로 마음적으로 너희 마음에 있게 하지 말고, 그러니까 보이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으로라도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더 섬기지 말라 그 말입니다. 내적으로. 그리고 외적으로 이 계명에 보면은 어떤 것을 형상을 만들거나 절하거나 섬기지 말라. 하늘이나 땅이나 물속이나 어느 곳이라도. 이게 일, 이 계명 제일 먼저 주신 십 계명 중에 일, 이 계명입니다. 최초로 성문 글씨로 된 말씀을 주실 때 바로 이 말씀을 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사십 년 광야 생활을 마치고 이제 신명기 다음에 가나안 땅 들어가기 위해서 이 세들을 교육시키는 신명기에도 신명기 오 장에 똑같은 말씀을 합니다. 다시 일, 이 계명이 동일합니다. 보면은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너에게 두지 말고 어떤 형상이나 만들거나 절하거나 섬기지 말라. 하늘이나 땅이나 물속이나 어떤 거. 그리고 우리는 어떤 형상이라도 만들고 절하면 안 됩니다. 왜요? 하나님은 편재성 어느 곳에나 계셔요. 어느 곳에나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일에 물론 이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이 십자가를 해놓고, 십자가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형틀입니다. 형틀. 형틀이 예수님 십자가 주신 페르시아라는 나라에서 만든 하나의 그 가장 잔악무도한 사람들에게 범죄하는 이 형이 바로 십자가형입니다. 아무나 십자가형 바로 죽는 게 아니에요. 보면은요. 아주 나쁜 잔악무도한 사람들. 그리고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는 사람은 십자가형 안 해요. 예수님 십자가형 바로 돌아가셨습니다. 우리 죄악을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자녀들은 어떤 형상이라도 만들지 마. 교회 어디 보나 십자가가 없습니다. 안 하잖아요. 보면은요. 물론 하신 분들은 어떤 특별한 의미가 있겠습니다만은 어떤 십자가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 가서 절을 해야 응답이 있고 거기에 가서 기도해야 응답이 있고, 그래서 우리 이 합동교단은 거기가 없어 보면은요. 안 합니다. 하나님은 어느 곳에 계십니다, 여러분. 장소와 시간을 초월해서. 그렇기 때문에 어느 곳에나 무한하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 마음으로 기도하면 됩니다. 어느 특정한 장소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 바로 절하고 거기에 가서만 기도 응답 받는다. 이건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보이는 우상이 될 수가 있다는 것들입니다. 그래 여기 본문의 말씀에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만 섬겨야 된다. 우상을 버리라. 그 이유가 쭉 설명이 됩니다. 일 절 말씀 봅니다. 이스라엘 집이여, 즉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는 말씀을 들을지라. 나 말씀을 들으라겠습니다. 누구? 이스라엘 집이여. 이것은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선택된 하나님의 자녀들. 이스라엘은 어때요? 하나님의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들이거든요.
하나님께서 너에게 이른 말씀을 들을지니라. 왜 들으라겠을까? 로마 십 장 십칠 절에도 보면은 우리의 믿음의 성장은 들음에서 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올해 몇 년, 몇 년 교회 다니냐, 등록해놓고 몇 년 오래 다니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 말씀을 많이 들으셔야 돼요. 그래야 믿음이 성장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으심을 통해 믿음 비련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성경 가르침이잖아요. 우리 믿음의 성장은 말씀을 들어야 된다. 그겁니다, 바로. 그래야 하기 때문에 내가 십 년 교회 다닌 사람하고 내 주일만 성수합니다. 이런 사람하고 이렇게 매일 나와서 오십이 주, 오십이 주 예배 드린 사람하고 매일 나와서 일주일 동안 계속 예배 드린 사람하고 신앙은 또 같을 수가 없는 거예요. 믿음은 같을 수가 없습니다. 왜요? 그동안 말씀 많이 들었지 않습니까? 들었으기 때문에 그만큼 믿음이 성장되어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지금 이 절 말씀 봅니다. 바로 여러 나라의 길을 배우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보면 이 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여러 나라 길을 배우지 말라. 이방 사람들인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거니와 너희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방 사람들 어때요? 하늘의 징조 아니면 어떤 대전 현상들 이것만 바라보면 일월 성신 이것들 섬기면서 우상화 돼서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는 천지 만물을 주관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 행하는 모든 것들 때에 따라서 믿음의 자녀들에게 은혜를 주기 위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줄 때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깨달음을 주기 위해서 많은 연단과 훈련을 통해서 더 나아가서 징계를 통해서 어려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자연현상들이나 모든 일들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은 우연이나 바로 이 일반 과학자들은 어떤 현상들을 바로 자연현상들이나 물리적 현상들이나 이렇게 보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도 감사합니다. 수많은 여러 가지 재해나 자연 환경을 통해서 많은 어려움을 줄 때 이때도 뒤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있어요. 보면은 이걸 마음으로 새기면서 우리 신앙을 아름답게 세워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삼 절 보세요. 여러 나라의 풍습은 헛된 것이니 우상입니다. 그 삼림에서 벤 나무요 기술공의 두 손으로 도끼로 만든 것이나 나무로 어떤 형상을 만들었습니다. 누가 만들었어요? 그 모습이 아무리 어떤 것이라 하더라도 사람은 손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것을 만들어서 형상으로 섬기고 이것이 우리 신이다. 이걸 절해야 된다. 다 이것은 사람이 만든 것이고 헛된 풍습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광야 생활 마치고 요단강 건너서 가나안 땅 들어갑니다. 이제는 히브리인들, 즉 유랑하는 유랑민족들이 아니고 한 나라, 가나안 땅을 나라로 땅을 정지, 정해서 하나님 백성을 지금 만드는 거예요. 여호수아 시대 때 가나안 땅 정탐해서 가나안 땅 점령해서, 그래 여호수아 시대를 정복시대라고 그럽니다. 나라를 만듭니다. 이랬을 때 그들에게 이 원주민들, 가나안 땅들 원주민들이 살고 있는데 이들을 철저하게 다 죽입니다. 바로 동물뿐만 아니라 남녀, 노소, 유아가정 다 죽이라 했어요. 하나님께서. 잔인한 것 같지 않습니까? 왜 그랬을까요? 그들은 우상의 본입니다. 우상의 본. 즉 하나님 백성들이 가나안 땅 들어가서 지금 믿음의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들의, 즉 우상 섬기는 사람들, 즉 말하면 쓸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좋은 씨앗을 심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 하나님의 의미라는 겁니다. 그들의 제약, 철저하게 우상을 섬깁니다. 하나님 모르니까 그들은 어때요? 바알과 아세라신뿐만 아니라 수많은 우상을 섬겨요. 그러니 하나님의 자녀들이 사십 년 광야 생활하면서 철저하게 믿음으로 연단받고 훈련받은 사람이 그 가나안 땅 들어가서 한 나라를 이루고 살면은 그 원주민들이 있으면은요, 그 사람들이 철저하게 하나님을 섬깁니다. 아, 저 우상을 섬깁니다. 그러니 금방 믿음의 자녀들이 신앙이 나태해버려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믿음이 없으면은 온전한 하나님을 섬기기 어려워요. 오늘날 여러분도 동일합니다. 성경 말씀을 듣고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믿음이 성장되었을 때 내가 믿는 하나님이 되는 것이지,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안 보이는 겁니다. 믿음이 떨어지면요, 보이는 것, 형상, 우상은 보이지 않습니까? 만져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은 보이는 것, 만져지는 것을 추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바알신이라 아세라신이라 풍요신입니다. 농사를 지어서 이거 하면 잘 됩니다. 아들, 딸 많이 낳고 이거 하면 잘 됩니다. 여기서 절하면 여기서 섬기면은, 이런 우상들이 바로 이 지역 주민들이 섬기니까 신앙이 신실하지 않으면은 바로 보고 사람들이 흔들리는 거예요. 계속 그들이 그랬지 않습니까? 사십 년 그래서 광야 생활하면 철저하게 하나님만 중심적으로 만나와 메추라기 줘서 봐라, 먹을 것 하나님이 다 주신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행하는 모든 것들입니다. 모든 것. 그래서 하나님이 너희들을 바로 세우시고 인도하신 분이기 때문에 철저하게 다른 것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라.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합니다. 자기 마음대로 갈 수가 없습니다. 사십 년 동안 이렇게 행하는 것들은 그야말로 그들은 눈만 뜨면은 구름기둥 가면은 가야 돼요. 불기둥 바로 움직이면 움직여야 됩니다. 아무리 잠자고 싶어도 만나와 메추라기 매일 가서 걷어와야 됩니다. 그 다음날 되면 다 썩어버리기 때문에. 이거 바로 철저하게 조그마한 것 하나라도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으라고 사십 년 광야 생활하면서 훈련시킨 거예요. 믿음의 훈련시킨 겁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 들어가서 이제 나라를 이루고 서로 살아가야 되는데 계속 우상을 섬기잖아, 보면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내가 확실하지 않는다면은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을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 보면. 그래서 원주민들을 다 싹쓸이 한 거예요, 보면은. 그러면서 벌써 이제 사 절입니다. 계속 우상에 대한 폐해예요. 그들이 은과 금으로 그것을 꾸미고 못과 장도리로 그것을 든든히 하여 흔들리지 않게 하나니. 그들이 섬기는 우상들이면 사람이 만드는 거예요, 보면은. 오 절에도 그것이 둥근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며 걸어다니지도 못하고 사람이 매야 하느니라. 그것이 그들에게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니라. 우상 두려워하지 말라. 자, 신명기 이십팔 장의 축복장입니다. 보면은 여호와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고 바로 듣고 청종하고 순종하라. 그리하면은 너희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아니할 것이다. 쭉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보면은 축복장에 보면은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축복과 저주를 쭉 말씀을 하셔요. 보면은 그럼 하나님 말씀 따라서 축복받을 조건들이 뭡니까? 하나님 말씀과 믿음 안에 순종하며 살아야 된다는 것. 하나님은 화와 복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셔요. 그런데 우상은 화와 복을 줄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만든 수공물이지 않습니까? 사람이 만든 거예요. 사람이 만든 형상을 거기 가서 복을 빈다고요? 될 수가 없는 겁니다. 특히 시편 백십오 편은 쭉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축복. 그 다음에 우상은 바로 이 동일하게 나옵니다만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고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합니다. 우상은 그렇게 표현하는 거. 이런 거 철저하게 우상 의지하지 말라고 그렇거든요. 사람은 수공물이다. 사람은 수공물. 그런데 어때요? 많은 사람들 보면은요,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은 뭐 불상을 만들었습니다. 샤머니즘이라고 어디 가서 뭘 만지거나 뭐 절하면 뭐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뭔가 형상을 만들거나 그걸 가지고 그런 보이는 것 가지고 행하지 않습니까? 철저하게 하나님께서는 이건 싫어해요. 여러분 지금 사람이 바로 이 어떤 동, 철로 아니면 나무로 만든 형상인데 우상인데 이 불상에다가 합시다. 거기 가서 절한다고 그게 됩니까? 사람이 만드는 물건인데 의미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은 살아계셔 만물을 주관하시고 화복을 주장하시는 하나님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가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몰라서 그러는데 이 예수 믿는 사람이 혹시라도 그런다면 이건 진짜 심각한 문제예요. 절대 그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만 섬길 이유를 쭉 말씀합니다. 육 절 보세요. 여호와여 주와 같은 이가 없나이다. 주는 크시나니 주의 이름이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 크시나이다. 주와 같은 이 주님은 주님은 크시다. 광대하시다. 권능으로 하나님의 능력은 전지전능하십니다.
그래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아무것도 없는 무의 상태입니다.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이 엘로힘 하나님이 천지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니라. 무에서 하늘과 땅, 그때는 아무것도 없는 무의 상태였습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씀하시되 말씀하시되 해, 달, 별 모든 것들이 완전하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완전하게 만들어진다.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으로 사람을 만듭니다. 사람 만들었을 때 어떻게 만들었을까? 모든 사람은 여러분 엄마 뱃속에서 자라나야 됩니다. 그리고 젖을 먹고 걸어다니고 자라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 모양 형상으로 사람을 만들었다겠습니다. 그러면은 젖은 누가 주고 어떻게 기르며 어떻게 자랐을까? 이건 뭐, 여러분 궁금하지 않아요? 이거 생각해보면 한정 없습니다. 그런데 전제 조건이 모든 성경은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임을 먼저 전제 조건이 우리 마음에 가져야 돼. 그게 믿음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아무것도 없는 무의 상태에서 하나님이 말씀으로 천지 만물 모든 것을 완전하게 만드신 하나님이세요. 모든 만물을 만들 때 여러분 처음부터 어떤 물건을 만들어도 흙을 갖다가 어때요? 이것을 좋아해가지고 사람을 만들든가 나무를 갖고 만들든가 뭘 만들어야 되는데 하나님은 말씀 한마디로 해, 달, 별 모든 것들이 완전하게 됐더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전능성이거든요. 이것을 믿지 아니한다면은 신앙이 참 어려워요. 계속 why, 왜 계속 따진 거예요. 전제 조건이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 죽은 지 사 일 된 나사로가 살아났습니다. 죽은 지 사 일 되면은요 그 더운 날씨에 다 몸 다 썩어요. 나사로가 나오냐? 나왔어요. 어떻게? 예수님 어떤 분이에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은 양성, 신성과 인성 가신 분이다. 완전한 하나님이시고 완전한 인간이 예수님이셔요. 거기서는 신성, 하나님의 신성, 물 위에 걸으신다. 하나님의 신성. 사람으로만 생각한다면 안 돼요. 그 사복음서를 여러분 읽으면서 반드시 그걸 생각해야 돼요. 예수님의 하나님은 바로 신성, 완전한 하나님이시며 완전한 인간이시다. 신인 양성 갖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어떤 때는 슬프고 어떤 때는 울기도 하셨는데 그것은 바로 왜 하나님 울으셔요? 인성, 인간을 바로 성품을 갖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두 가지 꼭이. 그래서 하나님의 행하신 모든 일을 전능하신 분이라 전제 조건이 되어져야만이 모든 성경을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는 겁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고린도 십이 장 말씀 보면은 아홉 가지 은사가 나옵니다만 제일 먼저 믿음의 은사예요. 지, 믿음의 은사와 지와 지식의 은사, 영분별 쭉 기사와 이적 행하는 것들, 치유 뭐 이런 은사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믿음, 하나님 성경 말씀 묵상할 때 모든 성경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믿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이 믿음이 우리 심령 가운데 있어야만, 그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권능으로 말미암아 끝이라니, 그래 우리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하며 경외하는 겁니다. 칠 절도 동일합니다. 이방 사람들의 왕이여 주를 경외하지 아니할 자가 누구니까? 모든 사람 하나님을 경외해야 돼요. 이는 주께서 당연한 일이라. 여러 나라 여러 왕국들의 지혜로운 자들 가운데 주와 같은 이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요 오직 하나님만 섬겨라. 왜요? 하나님은 창조주이기 때문에, 모든 세상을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인간 사람을 만들 때도 동일합니다. 만든 목적이 있습니다. 왜 사람을 만들었을까? 하나님 모양과 형상으로 왜 만들었을까? 이사야서 사십삼 장 칠 절 말씀 보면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너를 지었고 만들었노라고 말씀을 해요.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여러분들 지었고 만든 목적이 하나님 영광. 그러니까 모든 인간들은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 우리는 믿는 은혜 가운데 거하기 감사하는데 그 모든 사람 몰라서 그렇지 인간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인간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야 돼요. 그런데 그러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 우리는 그 많은 사람들 중 하나님이 선택과 유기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선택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여러분들 선택하셔가지고 이와 같이 예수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 만드셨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찬양하며 예배드리며 하나님 영광 돌리는 삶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우상이 얼마나 무능한가 보세요. 팔 절입니다. 그들은 다 무지하고 어리석은 것이니 우상의 가르침은 나무뿐이니라. 나무뿐이라. 사람은 만, 손으로 만든 거예요. 아무 도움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 일에 대해서 십이, 십삼 절 말씀 보세요. 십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권능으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땅을 지으셨고, 보세요. 말씀 나오잖아요. 온 땅을 하나님 만드셨습니다. 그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모든 나라 세우셨습니다. 그 명철로 하늘을 펴셨고, 보세요. 하나님의 권능으로 바로 세계, 땅, 하늘을 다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러니 하나님을 우리는 섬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나옵니다. 십삼 절 그가 목소리를 내신 즉 하늘에 많은 물이 생겼으니, 창세기 일 장에 어때요? 물이 있으라니까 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땅 끝에서 구름을 오르게 하시며, 구름도 만드시고 비를 위하여 번개를 치게 하시며 그 곳간에 바람을 내시며, 보세요. 구름, 번개, 비, 바람 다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다. 그런데 바로 이 우상은 무능합니다. 십사 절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은장이마다 자기 조각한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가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느니라.
우상 허무함. 지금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십오 절도 동일합니다. 우상. 그것들은 헛것이요 망령되이 만든 것인즉 징벌하실 때 멸망하리라. 우상은 헛것이고 생명이 없으며 마지막 때 징벌 멸망한다. 그러나 마지막으로 이십육 절 말씀 보면 하나님 믿는 믿음의 자녀들의 축복입니다. 야곱의 분깃은, 이것은 믿는 사람들입니다. 이같이 아니하시니 그는 만물의 조성자 창조주입니다. 이스라엘은 그의 기업의 지파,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들입니다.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라. 창조주 하나님, 모든 만물 중에 최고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섬기며 믿음으로 나가는 것. 우리는 지금 이 아침에도 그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그 하나님께 우리 기도를 올리며 오늘 하루도 주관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돌봐주시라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거거든요. 왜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고 조성자이시고 만물을 주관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오늘 하루 일정 무슨 일이 날지 우리는 모르지만은 계획은 갖고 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것 다 아셔요. 하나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이것이 좋지 않은 하나님 막아주시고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동행하신다고 약속하시기 때문에 우리와 함께 하셔서 믿음의 자녀들 행하는 일들마다 우리의 계획 위에 기름 부어주시고 아름다운 열매가 주렁주렁 맺는 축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주의 은혜가 충만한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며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기를 원합니다. 주를 향한 신앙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예수님 바라보며 승리하는 우리의 믿음 되도록 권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도 제목을 놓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부분을 치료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